오늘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의 의미는 매년 들어서 잘 아시죠? 영국의 청교도들이 믿음의 자유를 찾아 떠난 뒤에 오랜 여정 끝에 미국에 정착하여 땅에서 씨를 뿌리고 수확한 첫 수확의 기쁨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뭐 어떤 사람은 도시에 있는 교회가 무슨 추수감사절을 지키느냐라고 반문하는 분들도 계신데, 농사를 짓는 분들만 감사해야 되는 날이 아니라 우리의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고 기념하여 지키라는 그러한 의미로 교회에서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실 감사는 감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는 것처럼 이 감사는 감정이에요. 그래서 어떤 절대적인 기준을 충족해야 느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상대적인 기준이 충족되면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책 백 권을 읽어야 감사를 느낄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책 한 권만 읽어도 참 감사하다라는 감사를 회복할 수 있고요. 백억 원이 있어야 감사를 느낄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때에는 만 원만 있어도 무한한 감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정글의 법칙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면 평소 때 먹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던 메뚜기를, 그걸 보면서 이거 먹어도 되나요? 물어보고 먹어도 된다고 하면 너무 행복해하는, 근데 그분들이 다 연예인들이고 몇 천만 원, 몇 억씩 버는 사람들인데 그 메뚜기 하나 먹을 수 있는 메뚜기를 발견했다고 행복해하는 것을 보면 우리의 감사는 상대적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안에 감사라는 감정을 언제 경험하느냐, 이것이 정말 중요한 일인 것이죠. 자, 그렇다면 감사는 언제 느낄 수 있는가? 자, 오늘 말씀에 보면요, 수시로 감사를 느끼는 시편의 기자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감사도 한번 점검해보고 또 우리의 잃어버린 감사도 회복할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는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고백을 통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절에 보세요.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이상한 것은요, 사실 이 절에 보면 다윗의 형편과 처지가 나오거든요. 이 절에 보시면 인생들아, 다윗을 대적했던 사람들이겠죠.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향해 모함하고 욕되게 하고 헛된 일을 꾸미는 그런 많은 대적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해 달라는 그 일 절의 말씀에도 보면 사실 지금 그가 곤란한 처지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나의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보통 문제가 생기거나 사람에게 억울한 일을 당하면 왜 하나님은 저에게만 이러세요? 하나님 불공평하세요 라고 이야기하기 십상인데, 다윗은 고통 속에서도 이 절에 있는 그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다 라고 선포하고 나의 간구를 들어주실 하나님이 계신다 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요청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과도 봐야 되겠죠? 다윗은 이 기도를 통해서 나중에 다윗은 어떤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을까요? 일 번, 답은 일 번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이 번, 불공평하신 하나님. 답은 무엇일까요? 수능시험보다 쉽죠? <laughs> 일 번입니다. 다윗은요, 의로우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살아가는 자들을 대적자들로부터 지키시는 의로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의 손에서 다윗이 건집받, 건짐받았다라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다윗이 하나님의 성품을 믿고 드린 기도는 정말 지혜로운 기도이고요. 또 그 지혜로운 기도가 다윗의 기도만 되지 않고 저와 여러분의 기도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나에게 사랑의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여러분들이 사랑할 수 없는 사랑을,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불투명하고 소망이 없을 때 나의 소망 되신 주님, 내 앞길을 당신께 맡겨드리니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품을 들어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이 믿는 그 하나님으로, 사랑의 하나님으로, 소망의 하나님으로, 여러분들의 육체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셔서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그 기도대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며 감사 기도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미리 선포하며 기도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두 번째 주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미리 선포하며
자, 일 절 중반부에 보시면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라는 말씀이 있어요. 자, 기도의 시작에 너그럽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지 않았고요. 나를 이미 너그럽게 하셨다라고 선언하고 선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것처럼 다윗은 지금 이 절 말씀처럼 정말 억울하고 곤란한 처지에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곤란 중에 너그럽게 하셨다, 이미 너그럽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원문에서는요, 당신께서는 고통 중에서 나를 넓게 하셨습니다 라고 해석하는데, 사실 지금 고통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고통 중에 있는 거죠. 그런데 다윗의 마음에 어떤 믿음이 생겼냐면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넓은 마음을 주셨다라고 믿음이 생긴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넓혀서 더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할 것이 믿어졌고, 이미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다윗은 미리 앞서서 이 고통을 넘어 이미 나를 넓게 하셨다는 고백을 지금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멋진 고백 아닌가요? 아직도 그 고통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은 이 고통으로 나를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나를 더 넓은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것으로 고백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고백이 가능한 이유는요, 다윗이 이미 하나님을 향한 무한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무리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넓게 하시고 우리가 능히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게 하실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송도교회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무한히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실 것이고요, 여러분의 입술을 바꾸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직도라는 말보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이미라는 단어를 더 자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왜 아직도 이 고통 중에 있게 하시나요? 이런 기도보다는 하나님, 이미 이 고통을 뛰어넘어 나로 넓은 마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벌써 뛰어넘은 거잖아요. 기도했는데 벌써 그 뛰어넘은 자리에서 지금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리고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이 기도, 이 소망의 깊이가 벌써 다른 거예요.
이놈의 질병은 아직도 나를 괴롭히는데 하나님 언제쯤 해결되나요? 이렇게 따지는 기도보다 나를 이미 치유하신 하나님, 당신의 위대하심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이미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이미 하셨다. 이미자 노래만 좋아하지 마시고 이미 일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 택하신 자는 누구냐? 경건한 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경건한 자인데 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도요, 하나님 안에서 경건하게 사는 자를 하나님께서 도우실까요? 아니면 편법과 꼼수로 사는 인생을 도우실까요? 저는 당연히 경건한 자를 도우시고 또 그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쓰실 것을 확신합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하나님께 고백했을 때에도 하나님은 저에게 분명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제가 보니까 성격도 이상하고 괴팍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더 크게 쓰시는 것 같은데 하나님 조금 불공평한 것 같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시영아, 나는 너의 순전함을 더 크게 쓸 것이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기억하신다 라는 말씀을 저에게 분명히 해 주셨습니다. 그때부터는요, 사람의 모습을 보고 판단하지 않았고요, 또 사람을 의지하지도 않았습니다. 담임 목사님께 잘 보여야 앞으로 담임 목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헛된 망상도 버렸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가장 잘 되는 인생이라는 것이 저에게 분명히 믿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에 대해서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를 이 송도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하게 해 주셨고 감사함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반드시 사람에게 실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만나는 목사님들, 이제 담임 목회를 꿈꾸는 그런 목사님들에게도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합니다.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장로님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에게 상담을 할 때면 사람 의지하지 마. 사람 의지하지 마세요. 사람은요, 좋을 땐 좋은데 틀어지면 금방 남처럼 바뀌는 게 사람이에요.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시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결정하십시오. 그렇게 조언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의지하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실망하니까요. 그런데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여러분 절대 실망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고통이 있지만 이길 수 있고요. 하나님이 계시기에 넉넉히 감사하며 그 고통도 뛰어넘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경건한 자를 택하셔서 그를 도우시는 경건한 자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경건의 자리를 지킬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경건한 자리가 어디일까요? 여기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앉으신 그 자리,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그 자리 지키는 것, 이 예배의 자리가 바로 경건의 자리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많은 성도님들을 보지만 주중에 모든 예배를 지키는 성도들과 주중에 간헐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과 또 주일에만 예배 드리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분의 삶에 믿음의 고백이 다르다는 게 분명하다는 것을 저는 압니다. 대화를 해보면요, 새벽 예배와 모든 예배를 지키시는 분들의 믿음은 감동스러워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어떤 일이 터졌을 때, 사건이 터졌을 때 그것을 대체하는 방법이 하나님의 방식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식이에요. 그런데 띄엄띄엄 예배를 지키는 자들과 주일에만 예배를 지키는 자들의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는요, 사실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많이 아는 자가 문제에 대처하는 힘이나 능력이 더 강력하고 그 입술에서 훨씬 더 많은 감사가 나온다는 것을 저는 통계적으로 압니다. 여러분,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공부한 만큼 성장합니다. 제가 숭실대 석사과정을 할 때 이 구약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성서신학을 공부하면서 이 말씀에 대해서 더 깊이 다루는 것이 무엇인지 그때 배웠습니다. 공부하지 않았으면 알지 못했을 거예요. 또 웨스트민스터 박사과정을 하면서 그 수업을 통해서 저에게 주셨던 그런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말씀이 얼마나 깊은지 몰라요. 우리가 그냥 가볍게 읽으니까 이 말씀이 가벼운 것 같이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분들은 그 은혜에, 그 깊이에 압도돼, 압도되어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지금은 상담과정, 대학 과정을 하면서, 전 대학생입니다, 지금. 대학생인데 사람을 이해하는 깊이가 달라졌어요. 상담이라는 공부를 하면서 사람에 대한 이해도와 사람의 삶의 정황에 대해서 파악하는 그런 깊이가 달라지더라고요. 배운 만큼 알고 성장하는 거예요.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알고자 하는 만큼 우리가 거기 자리에서 성장하게 됩니다. 말씀도 마찬가지죠. 배운 만큼 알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자리 여러분 꼭 지키셔야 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예배 드리면 복 받고 예배 안 드리면 망해서가 아니라 이런 너무 수준 이하의 생각 속에서 우리가 예배를 대하면 안 되고요. 단순한 축복과 저주의 수준이 아니라 아는 만큼, 우리가 아는 만큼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예배 자리를 지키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경건의 모양이 있어야죠. 여러분 봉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봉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교회를 위한 헌신의 자리에 있어야 하나님도 여러분들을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축복거리로 여러분들을 축복하시죠. 나이가 많아서 못하신다는 말씀 저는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이 하루에 만보 이상 걷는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조금 혼란스럽기도 해요. 몸이 건강하지 않으신데 하루에 만보는 걸으시는데 교회 일은 하기가 조금 힘들다. 그러면 상식적으로는 조금 이해가 안 될 때가 가끔 있습니다. 또 아이를 키우니까 못한다는 것도 물론 이해는 합니다. 저는 이해력이 되게 넓은 사람이라, 포용력이 넓은 사람이라 이해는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교회 활동이 우선순위가 아니니까 그런 거지. 저도 서른한 살 때 아이 키우면서 교회 섬기면서 또 청년부 담당을 했었으니까 집도 자주 비웠어요. 그러니까 저희 아내가 그 아이 둘 키우면서 그 이 인용 그 쌍둥이 유모차에 두 살짜리 네 살짜리 이렇게 앞에다 하고 그 대치동이요 얼마나 높고 힘든지 몰라요. 여기 축현초등학교 올라가는 그런 높이로 이렇게 끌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자리인데 두 살짜리, 네 살짜리 그렇게 하고 한 명이 울기 시작하면 또 하나 들쳐업고 그렇게 저희 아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예배의 자리를 지켰어요. 사모님이니까 그러셨죠. 예, 그것도 사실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든지 핑계대고도 예배 안 나올 수 있었어요. 아, 아이가 어려서요 라고 얼마든지 할 수 있었지만 예배를 통한 은혜를 더 사모했었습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소망했고 기도할 제목을 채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 영적 갈망 때문에 그 은혜의 자리, 그 봉사의 자리 지켜냈습니다. 저희 아내가 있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참 좋은 분이에요. 신앙생활 참 열심히 하시는 분입니다. 저에게 가끔 고백하는 게 뭐냐면 내가 목사님 사모여서 참 감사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목사님 사모였기 때문에 이렇게 예배의 자리를 어쩔 수 없이라도 내가 이 자리를 지키게 되었는데 이것이 참 은혜의 자리였다. 내가 성장하는 자리였다라는 고백을 하거든요. 참 감사합니다. 용인 비전교회에서도 건축 헌금을 이야기했을 때 사실 그 전에 다 팔아가지고 이제 더 이상 금이 없었는데 마지막 남은 금목걸이 하나, 십자가 목걸이 하나 남은 거, 이거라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다고 그거 풀러서 예배의 자리에서 봉헌할 때 몸에 지금 반지 하나 목걸이 하나 없이 어떻게 보면 남들이 보면 되게 초라하게 사는 것처럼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던 하나님께서 그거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아니, 축복하지 않으셔도 필요, 그 축복 때문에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렇게 신실하게 사는 사람 책임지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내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헌신하셨잖아요. 교회 힘들 때 어려울 때 여러분들 교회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집보다 더 애틋하게 생각하고 수고했던 그런 귀한 믿음의 모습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오셨잖아요. 하나님을 먼저 생각했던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날마다 감사한 일들 허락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축복의 자리는 여러분 경건의 자리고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그가 바로 축복을 누리는 자다라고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의 자리, 이 경건의 자리 지키심으로 하나님께서 날마다 축복하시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그 모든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주신 기쁨을 깨달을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요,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되게 감사한 일이구나 라는 것들을 깨달으면 감사할 수 있는데, 우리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칠 절 말씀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내 곡식과
아멘. 자, 감사는 기도 제목이 응답될 때에도 감사할 수 있지만 감사는 우리 안에서 갑자기 경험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번 주에 어떤 목사님들을 만나서 대화하는 자리에서 저도 갑자기 와, 진짜 감사하구나 라고 깨닫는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얼마나 순종적이고 또 진실하게 따르고 있는가를 그분들의 목회를 비교해 보니까 감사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교회는 얼마 안 되는 돈 때문에 시험당하고 또 교회가 지금 파도를 경험하고 있대요. 진짜 얼마 안 되는 돈이 진짜 얼마 안 되는 돈이에요. 정말 얼마 안 되는 그 돈으로 파도를 경험하고 있다는데 와, 나는 정말 큰 실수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교회는 추수감사절 헌금을 두 배로 하라고 강요했는데 아무도 속상해하지 않으시고 왜 저런 말을 하냐고 속상해하는 분들도 저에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해요. 담임 목사가 뭐 하자고 하면 발 벗고 나서서 전도하자고 하면 군말 없이 물티슈 가져가셔서 다 전도하시고, 기도하자고 하면 기도하시고, 예배 드려야 된다고 하면 또 쭈뼛쭈뼛 또 예배 나와서 또 예배에 참석하시고, 정말 모든 일에 함께 협력해 주시고 동역해 주시는 이런 교회가 있다는 것 참 감사한 일이고 제 안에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상황은 똑같아요. 목사님들을 만나기 전과 만난 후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니까 이제 감사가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주셔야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서 늘 그 기쁨을 두셨다는 거예요. 근데 왜 기쁨을 느끼지 못해요? 있는지 모르니까. 하나님 나에게 그렇게 큰 기쁨을 주셨다는 것을 모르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느끼지 못할 때가 참 많은데, 여러분 하나님께 기쁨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감사를 하나님 앞에 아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고 고백하며 아직 받지 못한 것이라 할지라도 미리 감사하고 우리가 경건의 자리에서 경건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해서 누리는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환경에 지배받지 않아요.
그래서 매일의 삶에 이런 은혜가 나타납니다. 팔 절의 은혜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소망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팔 절 시작. 내가 평안히 자고 눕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니 나는 오늘도 평안함으로 자고 누울 것이다. 걱정하지 않고 살고 감사하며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두신 기쁨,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고 언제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고 하나님 안에서 경건의 자리, 경건의 모양을 지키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런 평안과 기쁨과 감사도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절 기점으로 이제 여러분 안에 그 기쁨이 회복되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교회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